요즘 같이 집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는 것은 우리 건강에 대한 책임을 더 크게 느끼게 합니다. 하지만 잠깐의 운동도 꾸준히 함으로써 우리 건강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어요. 먼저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보세요. 간단한 스트레칭은 몸을 준비시켜주고 운동 중 발생할 수 있는 부상을 예방해줍니다. 둘째, 카페인을 적당히 섭취한 후 30분 동안의 유산소 운동을 해보세요. 이것은 우리의 심혈관 기능을 향상시켜줄 뿐만 아니라 에너지 수준을 높일 수 있어요. 셋째, 근력 운동을 해보세요. 하체와 상체에 각각 20분씩의 근력 운동은 근육을 강화해주면서 신체의 밸런스도 좋아지게 만들어줍니다. 넷째, 요가나 필라테스를 통해 근육과 신체의 유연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정신적으로 집중력을 높여줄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분섭을 챙겨야 해요. 몸속의 독소를 제거하고 체온을 조절해주기 때문에 운동 전, 중, 후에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중요하답니다. 요약하자면 스트레칭, 유산소 운동, 근력 운동, 요가나 필라테스, 수분섭을 잘 챙긴다면 집에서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운동 루틴이에요. 운동이라고 해서 무리하게 하지 않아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하니까요. 함께 건강한 삶을 위해 활동적으로 노력해봐요.